으, 드디어 챔피언스가 나왔네요. 왜 애매하게 육천백육십칠 브이피죠? 음, 쉽지 않네. 일단 사고 착, 착. 오, 이번 칼 좀 신기하게 생겼다. 이야. <laughs> 에이, 오, 이 그, 글로, 글로우가 아니라 이거 뭐라 하지? 아, 아무튼 이, 이거 깐지나네. 보라색 아지랑이 같은 거. 제가 봤을 때 이거 진짜 이쁜 거 보면은 밴달은 이공이일, 팬텀은 이공이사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? 이거 솔직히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은데? 약간 이공이일 밴달 포지션? 심지어 이뻐. 오, 오, 오타격? 들어가자.
Let's go.
Let's go, let's go.
레이즈.
와, 이거 뭐 흑우들밖에 없구만? <laughs> 저희 팀 사실상 한 명 빼고 다 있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왜 이렇게 챔스를 많이 샀어?
그러게요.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.
와, 이거 모션 진짜 예쁘다. 스파 버리라고?
네, 아.
이렇게 다 잡읍시다. 다 잡아, 다 잡아.
뭐 왜 이럴까요? 컴퓨터를 껐다 켜야 되나?
어, 나도 들래, 나도 들래! 어, 실수로 팬텀 말고 밴달 사서 그런데 좀 밴달 써주실 수 있나요? 아니에요, 이거? 어, 감사합니다. 이. 어, 나 창전! 나이스! 들어주세요, 들어주세요.
생일이면 판매 안 하겠네요.
오, 개쩐다, 개쩐다. 달려, 달려, 질러, 질러, 질- 아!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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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아!
<laughs> 어머나.
아, 까비, 죄송합니다.
어머나.
나대지 않겠습니다.
까비 까비. 저희 A, C 말고 B 갈까요?
있긴 있을걸? 많진 않아도.
오호! 스파이크 설은 타격대의 수치다. 설할까요? 말까요? 오! C에 설하러 갈게요. 화이팅! 스파이크 설은 타격대의 수치다. 저는 타격대가 아닌 걸로.
나이스. 삼백 원. <laughs>
나이스. 아! 뭐야, 백이십육에 백육이었어요. 스킨은 예쁜데 내가 팬텀을 더럽게 못 쓰네. 인생. <laughs>
One tap 보여드릴까요? 안되겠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예 또, 에? One tap 장인.
오, 저 뒤에서 구경만 하겠습니다.
아, 구경만 해요. 구경만 딱. 그냥 가가지고 다섯 명 one tap 때리고 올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네.
아, easy 하거든요.
근데 왜 부르르 떨고 계세요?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기분 탓입니다.
화이팅, 화이팅!
존나 아픈데요? 아!
<laughs> 티베이스. 아.
어머! 전탑이다. <laughs>
<laughs> 오, 나이스. 어? 뒤에 뭐야?
어, 어 뭐야, 야. 그 친구 뭐죠?
아, 저거 트로피 안 들어주는 거 진짜 개불편하네.
아, 오케이. 제가 들고 오겠습니다. 바로 들고 올게요.
네. 아, 제가 드는 게 베스트긴 한데.
그냥 딱 사 킬 하고 마지막 드릴게요.
아, 좋습니다. 사 킬만 해주길 바랄게요.
아, 뭐 사 킬 이지 하거든요.
오케이.
아, 뭐 저 같은 경우 거의 뭐 Radiant 라고 하기엔 벌써 한 명이 죽었. 거의
일로와, 일로와.
거의 뭐
우리 아이소 스킨. 어, 어, 어.
너무 먼데요?
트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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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로피.
<laughs>
<laughs>
어머나 세상에나.
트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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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로피. 어, 이건 트로피가 아닌데?
된다. 뭐야 이거.
<laughs> 속았다.
이게 뭐죠?
어, 트로피긴 한데. <laughs> 오, 트로피긴 했어요.
어, 아니 못 뜨는데.
예, 들지 못하는 트로피.
<laughs>
아, 까비. 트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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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로피.
아니 트로피 막았는데 안 쳐가지고.
<laughs> 저거 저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였나?
저기 뭐야.
아, 약간 게임 잘하는 부분도 나와야 되는데.
오케이 오케이. 겁먹 겁먹. 싹 돌리고 빡 빡.
오, 오, 감도 몇 써요?
오, 아무것도.
개빠르네. 어?
오, 뭐야. <laughs>
나이스.
어머.
고, 고생했어요. 아니, 근데 왜 칼에 빛이 안 나지? 원래 이런 건가? 앞에 좀 봐봐야겠다. 아니, 분명 여기서 빛이 났잖아. 아, 이거 일 등 해야 빛나는 건가?
깐지나네.
뭐지? 보라색. 아, 잠시만. 이거 업글 안 하고 바로 넘긴 거야? 어? 보라색. <laughs> 어쩔 수 없이 한 판 더 해야 되겠구만. 진짜 개바보. 바로 다시 하겠습니다. 칼에 드디어 색깔이 입혀졌어요.
요, 저는 Radianite가 없어요. 레이나야, 나 Radianite가 없어가지고 애니메이션밖에 못 썼어. 나랑 칼 바꾸자.
아, 이거 안 버려진다. 이거 어쩔 수 없다.
까비 까비. 에헤헤, 죽어.
Oh my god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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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eye.
어, 또 시작되는데?
하지만 저, 제가 살려면 어쩔 수 없었어요.
뭐야 이 버키 내 거야. 어, 티미님 뒤에!
이거 뭐야? <laughs> 왜, 왜 여기 있는 거예요?
아니 티미님 모르면 어떡해요. 저 방금 공전하고 계셨잖아요 여기서.
<laughs> 몰랐어요.
아니 뭐, 아니 원룸에서 같이 있었으면서 뭘 몰라요? <laughs> 소리야?
죽어 침입했어요, 저 친구가.
어? 아!
어머나.
오, 까비.
아니 아니 총을 버려버렸어.
아, 뭐 총이 무거우면 버릴 수도 있죠.
음, 좀 들고 가다가 이게
그렇죠?
아니, <laughs> 형님 또, 형님 또 왜 그래요?
무거워서 어이쿠 어이 어이.
<laughs> 기계가 되셨는데.
예?
아니 그
<laughs> 어?
뭐야 이거. 어 뭐야 나한테 스팅어 들어왔어.
아! 아니, 딱 거기로 넘어갔군요.
어!
어, 까비. 그 저주받은 스틱, 어? <laughs> 어, 까비.
아이고.
아야.
갑바를 샀더라면? 얘 왜 트로피 안 됨?
그니까요.
<laughs>
트로피도 무거워서 버렸나봐요.
어.
아, 일로 와 이 새끼야.
어, 어, 어.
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제트 바로 따고 갈게요.
힐해야겠다. 좀 천천히 따셔야 될걸요? 아, 됐다.
아, 이지.
요루가 헤븐으로 간 사운드를 들었어요, 여러분.
헤븐으로 갔어요? 숏에 갔다는데요?
아닙니다.
오이.
<laughs> 아! 내 눈!
제가 구해드릴게요. 어?
위험해!
어? 뭐야?
응?
어? 뭐야?
어? 저기로 갔어요?
트로피 들어, 트로피 들어, 트로피 들어.
홍길동이네.
트로피 어떻게 들어?
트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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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로피
트로피 어떻게 들어? 트로피 어떻게 들어? 트로피, 트로피, 나이스. <laughs>
어, 왜 안 들어져?
트로피.
스파이크는 왜 안 들고 오죠? 저것도 무겁나?
아, 스파이크 필요 없잖아요? 아니, 저것도 무겁죠.
어.
총도 무겁고 스파이크도 무겁고 트로피도 무겁고!
<laughs> 아,
어, 진짜.
아니, 폭탄이 얼마나 무거운데요.
갈게요.
어, 뭐야, 빈. 아, 뭐야.
세상에나.
오!
오!
오! 오! 트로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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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! 오! 아! 나이스! 깐지난다. 까비.
아니, 오른쪽은 뭐야? <laughs> 뭐야?
우리 스파이크 들까?
체임... 아니, 체임버가, 체임버 트로피 드니까 존나 안 어울리는데?
<laughs>
<laughs> 그니까 스트레칭 하는 것 같음.
<laughs>
<laughs> 어, 레이나님 제가 팬텀 드릴 테니까 리뷰해 주실 수 있어요? 아니에요, 이거? 아, 안 해줄 거예요?
리뷰를, 리뷰를 몸으로 하시는데?
리뷰해 주세요. 아, 리뷰해 주시라고요.
오케이, 제가 리뷰할게요. 저, 저 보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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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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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깔 보세요, 때깔. 예.
아!
오!
나 저 총 먹을래. 안 돼! 총 먹고 싶어서 공 썼는데. <laughs> 죽어.
한국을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왜 이래. 이거 말고.
어딨어, 어딨어?
이, 아, 이것도 아닌데. 아니, 왜 업글 안 하는 거야.
Oh my god.
클러치시 트로피. 트로피로 상체 조질 수 있어. <laughs> 트로피칼.
<laughs> 어? 어?
<laughs>
<laughs> 뭐? <laughs>
뭐해?
갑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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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임하네? 아니 이거 메인에서 쓴 거 아니야?
오, 나이스. 아니 아니 트로피.
아니 가만히 있어.
아, 몰라 몰라 몰라.
<laughs> 진짜 하체 조지는 날인가 보네.
아니 무거워서 못 들었어요.
아, 무거워서.
아, 무거우면 어쩔 수 없죠.
오오오오!
어라?
예?
우리 기다리고 있었는데. <laughs> 아니 어떻게 죽으시면 어떻게 시체만 돌아오신 거예요?
어. <laughs>
아 그래!
아니, 왜 삥을 지가 맞아?
아이고.
<laughs> 딱 들켰네.
하하.
아, 나 생각 좀 하고 해요.
클러치시 김치 세탁.
맞았는데?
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<laughs> 아!
아이고.
아, 죄송합니다.
아, 피닉 연습 좀 하세요.
죄송해요. 아, 잠시만, 이거 일 게임이잖아. 님들이 내가 하는 타격 다 가져갔잖아. 나 제트, 아이소,
헐.
<clears throat>
레이나 하는데.
아, 맞죠.
그래가지고 레이나가 미리 말하고 있잖아요. 쏘리라고. 닉네임부터.
음.
아, <laughs> 쏘리.
<laughs>
아, 약간 얼 빠졌는데요?
어, 얼빠지긴 했네 좀.
좀 얼, 얼 빠졌는데?
<laughs> 어, 어 빠졌다.
<laughs>
님들 저 좀 지켜주세요.
오, 뭐야.
저 오퍼레이터예요.
어, 들켰다 들켰다 들켰다.
어...
오퍼레이터라고 지켜달라는 사람 처음 봤어요. <laughs> 무슨 소린지 모르겠네.
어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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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!
<laughs> 아니 무슨 <laughs> 힐, 힐러인 줄?
어, 어.
아니, 아니.
오버워치 힐러인 줄 알았잖아.
아, 그, 그 뭐야? 예? 네, 그거요.
할 말 없죠? <laughs> 오?
아니 아니 이제 요루가 궁을 썼는데 오퍼레이터면은 이제 딱 풀었을 때 못 잡잖아요.
권총 없어요?
하...
<laughs> 티발 씹니다. 제트님, 제가 팬텀 줄 테니까 리뷰해 주실래요?
아, 해줄게요.
오케이 오케이.
제발 주세요. 오. 나 미친 안 해요?
그것뿐이에요?
일 등인데 왜 빈 안 나죠?
반응이.
응, 내가 일 등이야?
아, 개해봤네.
에이씨에스 내가 더 높아?
아, 나가서, 나가서 에이스 할게요.
오.
오.
죄송합니다.
실패!
<laughs> 혹시 폭으로 죽여도 돼요, 제트님?
세트 잘 쏘네. 아니요. 왜, 왜요?
알겠습니다.
어, 살려주세요.
아하.
오! Nice.
트로피 들어, 트로피 들어. 어, 뭐야 이거? 깨.
야, 트로피가 없는데?
트로피 왜 없냐? 에이스까지 했는데?
아니 너무 무거워서 땅에 박혔네. 어?
너 왜 저기 있어요?
오.
와?
Nice.
와?
티민님 아이소로 앙탈 부리는 법 아세요?
어떡해요?
오빠야.
<laughs> 아잉.
아잉소네요?
아잉소.
요! 요!
깔끔하다.
역시 연습생.
캐리어.
Nice.
Carry carry change.
고생했어요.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
안녕!
예.